아, 계속 이 물소리가 계속 난다는 거잖아요. 예, 물이 안 차요? 아, 물이 안 찬다고요? 어, 그러면 여기 푹 열어볼까요, 한번? 아하, 물이 왜 이, 이리 올라오지? 어, 물이 이렇게 늦게 차면 안 되는데? 아, 지금 그러면, 아, 이렇게 여기로 물이 나와야 되거든요? 아, 아, 이, 이 물이 안 나오네요. 이, 아, 여기로 물이 나와야 되는데? 왜 이리 솟구치지? 이거 불량인 것 같은데요. 저쪽 반대편에도 화장실 있죠? 예, 그쪽에 한번 가볼게요. 그쪽에 가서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하, 여기가 똑같은 화장실이 있네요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야. 물이 봉봉. 어, 네. 물이 내려갔는데도 빠르게 차네요. 이 물이 여기서 물이 안 나오잖아요. 물이 안 나오고 이리, 이리 오버풀도 되고 안에서 물도 차주고, 물은 밑에서 차 올라오는 거거든요. 어, 딱 멈춥니다. 그럼 저쪽 거는 불량이네요. 어, 뜯어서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뭐 한번 채워지는데 이거 뭐 일, 이 분도 아니고 오 분 이상 이렇게 소리 나면 이게 되는 게 아니에요. 자, 문을 잠가서 이거 뜯어야 될 것 같아요. 수전을 교체하기 위해서는 이거를 빼고요. 음. 해야지. 또 빼는 게 뭐 있나? 드러내면 되는 것 같아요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, 이 팔자에 없는 또 이 전기쟁이가 설비를 이거 수리를 합니다. 설비 수리를 해요. 전기쟁이 하면 이거 뭐 이, 이, 이런 이웃에서 고장 났다고 하면 또 모른다고 할 수도 없고. 음, 이 수전은 잘못하면 뭐 물새요, 물새서 잘 수리를 진짜 잘해야 되거든요. 아니, 요거는, 요거는 푸는 게 아니네. 아, 참. 설비쟁이가 아니니까 에러를 하네. 이거, 이거 풀, 풀지 말아야 되는 고정인데, 고정핀을 풀어버렸어. 이, 하다 보면 전기 그 오래 하다 보면 설비까지 다 해야 됩니다. 이게 다 해야 되고. 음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아하, 어떻게 생겼어? 아우. 아하. 수전은 이게 잘못하면 <laughs> 경험 없이 하면요, 이게 물이 줄줄줄줄 새버려가지고 혼절합니다. 그래서 변기 교체는 이거 그냥 일, 이만 원 받고 놓으면 안 돼요. 보통 최소 오만 원은 줘야 됩니다. 이 새끼가 물이 왜 안 나오는 거야? 이렇게 들어가서 밑으로 나오거든요. 오버풀이 이쪽이고 대충 하는 거예요, 대충. 근데 여기가 뭐가 막혔는지 볼까요? 뭐 이 뭔가 뭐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. 이거. 이거는 원인 분석은 좀 한번 했고요. 이거 왜 그러냐면 뭐 새거 사와서 요즘은 워낙 수전, 수전 부속들이 잘 나와서 뭐 유튜브에 보낼 거라고 이거 와서 아이고 승인 받아가지고 찍어, 찍어는 봅니다만은 물을 한번 채워봐야 될 것 같아. 아이고, 물새는 무시하는지. 물은, 물은 뭐 새는 데가 없는 것 같아요. 보니까 물은 새는 데가 없고, 이제 이거, 이거를 해서 저기 취급하기 전에 연습을 한번 해봐야 되겠어. 아, 씨부라. 아이고, 아, 아, 이렇게 나올 줄 몰랐네. 아, 그래서 이런 거 할 때 이거 맨발로 들어와야 돼요. 이거 고객한테 왔는데 이거 이렇게 젖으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맨발로, 쪽팔리지만 맨발로 와야 돼. 아, 이거.
하, 테스트가 끝났으니 완벽. 어이구, 그거 더 돌아가네. 마지막. 그렇다고 이거 빡 돌리면 안 돼요. 너무 임계점이라는 게 임계점. 항상 알맞은 딱 한 개를 벗어나면 부서져. 플라스틱이야 이게 다. 예? 자, 잘 됐어. 잘 됐어. 으쌰. 이거, 이거 취급을 주의하지 않으면 이거 잘못하다가 막 깨지거든요. 깨지면 골치가 아파, 골치. 맞는데? 물이 올라옵니다. 빨리 올라옵니다. 빨리. 아, 잘 올라오네요. 네? 물이 쫙 올라오잖아요. 한 뭐 한 삼십 초, 뭐 길어봐야 일 분 이내에 올라와야 돼. 딱. 어, this is good. 자, 그러면 한번 자, 눌러보겠습니다. 네? 눌러보겠습니다. 어, 어, 잘 됐어요. 어, 잘 됐어요. 아주 잘 됐어요. 자재비는 이만 원도 안 드는데 이 고생비가, 예? 출장비, 출장비하고 이거 지금 하는데 뭐 숙련공이라도 삼십 분 이상 걸리거든요. 숙련공이라도 삼십 분 이상 걸리기 때문에 뭐 이, 삼만 원 받고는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저희가 출장할 땐 기본 오만 원. 아시는 분 항상 남의 집에 고치러 오면요 마무리 잘해야 됩니다. 그렇지 않으면 짜증내. 그러면 잘하시는구나 하고. 이런데 물 가면 안 돼. 아유. 자, 자, 잘 끝났습니다. 이게 물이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나오고 이렇게 관으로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안 나오고 여기서 이렇게 해서 막 솟구쳤어요. 솟구쳤어. 근데 지금 뜯어보니까, 뜯어보니까 바람 나오거든요. 이리도 오버풀도 안 나오고 이게 완전히 구멍을 여기 나오는, 나와서 뭘 막았는지. 아, 이제 뭐 다 뜯어봐서 <laughs> 원리를 모르잖아. <laughs> 뭐 끝났으면 끝난 거지. 안 그렇습니까? 에이, 하여간 하나 고쳤으니까 뭐 됐지 뭐.